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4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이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됨이라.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정의, 창조주의 절대 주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욥의 친구 엘리후가 욥에게 말을 하면서 또 지혜나 지식 있는 사람들도 함께 내 말을 들으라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혀가, 입이 음식물의 맛을 알듯이 귀가 말을 분별하기 때문에 우리가 정의를 내리고 무엇이 선한 것인가를 갖다가 잘 우리끼리 한번 알아보자 하면서 말을 꺼냅니다. 그런데 이 엘리후는 욥이 한 말을 갖다가 비난을 합니다. 욥이 어떤 말을 했냐면은요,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다 그런 거예요. 또 자신이 정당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욥 자신을 거짓말쟁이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또 허물이 자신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엘리후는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이 하였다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뭐냐면은 자신의 의로움을 나타내면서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비방하는데 그것이 마치 늘 물을 마시듯 그 이례적으로 그렇게 일상적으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은요, 엘리후가 욥을 갖다가 딱 정죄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닌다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뭐냐면은요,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을 갖다가 비방하는 것에 대해서 이 엘리후는 욥을 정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9절에 보면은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는구나 그랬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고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잘못된 거죠. 그래서 엘리후는 욥을 갖다가 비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능자 하나님은 결코 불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시고 행위대로 그 죄악을 갖다가 값을 받게 하신다 하는 거예요. 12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고 전능자 하나님은 공의를 굽게 하지 아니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하는 거죠. 욥이 생각하거나 또 욥의 세 친구가 생각하거나 어떤 지혜자나 지식 있는 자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않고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만일 뜻을 정하시면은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그게 사람의 목숨과 뜻을 갖다 거둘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육체가 함께 죽고 흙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총명이 있거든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하는 겁니다. 17절에 보면은 정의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은 어찌 그대를 다스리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엘리후는요, 욥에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네가 아무리 정직하고 올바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은 잘못됐다는 거죠. 하나님은 의롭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네 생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왕에게라도 무용지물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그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거죠. 고관을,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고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그 얼굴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며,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권능을 가지시고 아무리 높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지혜 있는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판단하시고 대하신다 하는 거예요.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에서 지으신 바가 됨이라. 하나님의 손으로 지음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지혜 있고 권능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하나님이 목숨을 거두고 하시면은 그대로 죽는다는 거죠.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하나님께서 마음 잡수신 대로 사람을 갖다가 데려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후가 말하는 것은 뭐냐면은 욥에게도 또 욥의 세 친구들에게도 지혜 있는 자나 지식 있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갖고 계신 분이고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깨우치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현상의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판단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